이 노래가 노래 부르는 구간보다 약간 이 간주나 후주가 되게 길어요. 보통 저희가 밴드로 연주할 때는 이 타이밍에 뭐 기타 솔로도 있고 뭐 제가 밴드 멤버 소개를 하든가 하는데 솔직히 약간 이 생각했어요. 아, 뭐 뭐라도 말을 할까? 아, 여러분 간주는 나오는데 아, 이 꽃은 뭘까요? 뭐, 아, 네, 우리 친구, 우리 꼬마 친구 어디서 오셔서 <laughs> 이런 걸 하기에는 어, 약간 너무 조금 시장통 분위기가 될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좀, 아, 가만히 있어 봤습니다. 박수 쳐주셔서 감사드려요. 엠비티아이. <laughs> 근데 아저씨 엠비티아이가 왜 궁금해요? 궁금해서 아저씨랑 꼬마 친구랑 약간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아저씨는 이엔티피예요, 티피. 뭐 오예요? 꼬마 친구는 뭔, 뭐예요? 이에스티피. 우리 약간 상극 아니에요, 그럼? 아, 잘 맞나? 하나 빼고 다 맞는 거네요, 그러면. 다음 노래는 작년에 나왔던 제 정규 음반의 타이틀곡이고요. 내일의 우리라는 곡인데 들으시면 좋아하실 겁니다. 네. 들려드릴게요. 어제 시간들은 다 잊어버렸죠. 어쩌면 내게는 좋은 일인 것만 같아요. 나 그대 새로움 보고 싶어 서둘러 걸어요. 시간은 남지 않고 또 지나가지만 중요치 않아요. 내가 원하는 걸 할래요. 바다를 건너서 날아갈래. Tomorrow, tomorrow. 어두운 밤 꺼지지 않는 빛 내게 비춰줘요. 상처로 남겨진 이 길에 작은 내 방 그대 꿈으로 채울게요. Tomorrow, get into your 머물렀던 계절은 이제는 떠나요. 나 그대 있음에 아무 미련 없이 웃어요. 손을 꼭 잡고서 걸어가면 Tomorrow, tomorrow. 어두운 밤 꺼지지 않는 빛 난 내게 비춰줘요. 상처로 남겨진 이 길에 작은 내 맘 그대의 꿈으로 채울게요. Tomorrow I get into your 지 않길 기도한 적 있죠. 간밤에 내리던 비가 마치 나를 때리듯이 두려워 몸서리치던 밤들을 그대 손길로 견뎌내요. Tomorrow 어디쯤에 우린 서 있나요? 난 넘어지지 않게 나를 붙잡아줘. 불 꺼진 작은 내 방 그대의 꿈으로 채울게요. Tomorrow I get it. 어두운 밤 꺼지지 않는 빛 난 내게 비춰줘요. 상처로 남겨진 이 길에 두려움을 저 멀리 숨긴 채 달아나요. 내일에 그댈 품 있음에 Tomorrow I get into your 괜찮으시죠?